자, 다음 전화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아우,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볼까요?
예. 솔브레인 비중은 십 퍼센트고요.
네.
아, 좀 장기 투자를 좀 해, 하고 싶은 사람인데, 예, 지금 가격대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조금 높게 좀 샀다고 싶어요.
네. 어, 얼마에 사셨어요?
그래서 칠만 천오백 원.
칠만 천오백 원.
네네.
아, 솔브레인 칠만 천오백 원에 십 퍼센트요?
예.
어, 근데 장기로 가져가고 싶으시다?
예, 예. 그래도 괜찮은 건지 좀 알고 싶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문현진 전문가께 저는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laughs> 정원님, 어떨까요, 솔브레인?
아, 어, 이거를 어, 우리 투자의 귀재라고 하면 누구 혹시 떠오르세요?
워렌 버핏.
워렌 버핏 떠오르죠. 지금 워렌 버핏이 이 방송을 보고 있었다면 굉장히 뭐라 했을 거예요. 어, 제가 뭐라는 게 아니라 어, 워렌 버핏, 저는 워렌 버핏 바이블이라든지 워렌 버핏 투자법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어, 제가 하는 투자 방법에도 굉장히 많이 어울리는 방법들이 많아서 좀 상당히 좀 많이 따라하고 있는 편인데 어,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무조건 싸게 사는 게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안 좋은 기업을 아주 싸게 사는 것보다 좋은 기업을 적당히 싸게 사게 좋은, 사는 게 좋은 거거든요.
예. 네네.
근데 지금 솔브레인이라는 기업이 되게 좋아요. 어, 상당히 좋아요. 근데 그 워렌 버핏이라는 분의 어, 투자 방법과 우리와의 차이가 뭐냐면은 그분은 돈이 많아요.
음.
근데 우리는 돈이 없어요. 그래서 뭐가 차이가 있냐면은 어, 그분은 내가 이 회사를 사가지고 또는 이 회사의 주주가 돼가지고 지분을 늘려간다, 보유한다, 같이 간다라는 개념으로 투자를 해라 라고 하시는데, 그렇다는 말은 사실은 솔브레인이라는 기업을 정말로 좋게 생각하신다면은 어, 칠만 천 원에 사가지고 얘가 만 원이 되든 칠천 원이 되든 계속 사면 돼요. 우리 돈이 많으니까.
음.
그죠? 그렇게 되면서 내가 대주주까지 올라가 버리면 되잖아요. 아니, 회사를 사버리면 되잖아.
네.
<laughs> 돈이 많으니까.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서부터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면 더 살 수가 없죠. 그죠? 우리가 돈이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고 이 기업이 지금 어, 시가총액이 어제자로 했을 때 일조 이천억이거든요.
아.
예, 그럼 우리 지금 시청자님께서 이 대주주가 되려면 어느 정도까지 가지고 가야 되냐면은 어, 이 대주주가 지금 사십삼 퍼센트를 들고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 사, 오천억 정도가 있어야 대주주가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지금 시청자님께서 장기 투자하겠다라고 했을 때 칠만 천 원에 사가지고 빠져내려간다면 시청자님 지금 대응할 방법이 사실은 없잖아요. 사천억이나 오천억이 있는 게 아니니까.
네.
어, 그러면 지금 우리 시청자님은 사놓고 그냥 앞으로 올라가주기만 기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지금 티비를 보시면 이게 솔브레인이라는 어, 기업이 지금까지 해왔던 주가의 모습이거든요.
네네. 음.
그러면 지금 이천 원부터 해가지고 이천 년대 보면은 저 이천 원대부터 해가지고 지금 팔만 원대까지 올라와 있는데, 위쪽에 보면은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놨어요. 차트에. 차트를 잘 보고 못 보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차트 위에 제가 빨간 선을 그어놨는데 저기가 지금 시청자님 매수가입니다.
아, 아,
어떻게 생각해요? 장기로 들고 갈래요?
아찔하네요.
아찔하죠? 그죠? 지금 솔브레인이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야기가 국산화 때문에 그래요. 불화수소 국산화 이야기 때문인데 어, 어제 어, 그 지난 이번 주 화요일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반도체 관련 장비, 부품 이런 소재들을요 국산화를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비용도 시간도 많이 들고요. 그 비용과 시간이 드는 동안에 만약에 국산화만 전념을 하게 된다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무너질 수 있어요. 점유율이 뺏겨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국산화 한다는 내용 자체만 본다면 좋을 수는 있지만 전체 어, 다 고려해서 본다면은 그게 마냥 좋지만은 않은 거거든요. 그러면 솔브레인이라는 기업이 최근에 급등한 거는 반도체 소재 관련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됐는데 어, 과연 이거를 어, 칠만 천오백 원에 경기가 침체될 거라고 하는데 앞으로 성장이 잘 안 될 거라고 하는데 산업이 전부 다 죽을 거라고 하는 상황에서 과연 이걸 지금 칠만 천오백 원에 들고 와서 장기로 가져가면 어떤 빛을 볼까? 저는 어둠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해가 되시나요?
예, 아주 잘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어, 투자 관점을 잘 잡으시면 좋겠고요.
네.
요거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서 급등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칠만 오천 원짜리를 목표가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밑으로 빠지면 육만 육천 원 손절하자 또는 지금이라도 어, 조금 빠지면은 한 칠만 원 무너질 때 손절하자는 의견 드릴게요.
아, 네네. 예, 예. 예, 예. 저도 그럴 생각으로 전문가님께 요청드렸습니다.
그러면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솔브레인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정신이 번쩍 뜨고 눈이 번쩍 뜨이는 문현진 전문가와의 상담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전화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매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가지고 계세요?
잠깐만.
네, 시청자님.
예. 아니, 잠시만요.
어떤 종목?
제가 <laughs> 갑자기 종목을 잊어버려가지고요.
아, 잊어버리셨어요.
예. 예, 예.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어떤 <laughs> 종목이죠?
아니, 잠, 잠깐, 잠깐만요.
네, 어렴풋이 기억 안 나세요? 대충 저희가 유추해 볼게요.
아, 세틀뱅크요.
아, 세틀뱅크요?
세틀뱅크. 예, 예.
아, 매수가랑 비중은요?
사만, 사만 이천 원에 십 퍼센트요.
사만 이천 원에 십 퍼센트 세틀뱅크.
네. 네.
아, 일단은 세틀뱅크가, 어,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매수를 하셨네요.
네.
일단은 그러면 전문가님과 더 자세하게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어...
세틀뱅크 어떻게 보세요?
이거는 제가 뭐 비유를 하자면은 지금 갤럭시 폴더블 폰이 나왔어요.
네.
근데 우리 시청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기 계시는 앵커님도 그렇고 폴더블 폰에 대한 지금 지식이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쵸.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 어떨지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많은 후기도 찾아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용하는 사람들 직접 봐야 될 것 같고 가서 만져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새로 나온 어떤 제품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매수에는 좀 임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세틀뱅크도 마, 마찬가지예요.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세틀뱅크를 이제 사셨기 때문에 좀 관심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오늘 처음 들어봤어요.
어, 그러니까 별로 관심이 없는 종목인 거죠. 왜냐하면 신규 상장 종목은 정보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접근하기에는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사실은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또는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자리 잡는 거 보고 시장에서 대한 어, 평가가 많이 쏟아져 나왔을 때 그때 우리가 전략을 짜기가 수월하거든요. 근데 세틀뱅크라는 기업 자체로만 딱 따져봤을 때는 지금은 어떠한 정보도 우리가 뭐 좋다라는 정보 말고는 혹시나 우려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알아볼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상장시킬 때 좋으니까 상장시켰겠지. 이해가 되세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건 정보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이거 본전 올라오면 정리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당장에 지금 삼만 칠천 원짜리 잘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빠질 위험은 없는데 이런 매매하는 것 자체 습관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설명해 드린 거고요.
네.
저는 본전에서 사만 오천 원까지 올라오면은 분할 매도해서 마무리 짓고 조금 더 자리 잡으면 다시 공략하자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단기적으로 잘 정리하시고요. 본전까지는 가능성 있으니까 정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